권성동 의원이 등장하는데 이거는 통화 녹취를 먼저 들어봅시다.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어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네네. 예, 예.
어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용의가 있다 그러더라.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들도 어, 도와줘야죠. 그런 취지야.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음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어 조 회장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뭘 이거 갖고 내가 떠들고 나발이 할 필요는 없고.
아이고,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하여튼 내가 전화 한번 줄게요.
아, 저기서 수상한 게 두 가지인데 <laughs> 일단 하나는 어, 그런 걸 뭐 진술할 의도가 있다고 하면 요거는 앞에 얘기했던 그런 진술인가 봐요.
네.
그러니까 뭐 리호남을 봤다고 한다든가 아니면 돈을 예, 대납했다.
대납했다.
이재명을 위해서 북한에 줬다. 이런 진술을 할 의도가 있다고 하면 그런데 뒤에 돈 얘기를 해요.
네.
뜬금없이. 이게 뭐지? 이름 액수는 말하지 않겠지만 다 알지 않냐.
네.
얘기가 된 바 있지 않냐. 이런 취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달라는 얘기처럼 들리거든요.
그렇죠.
이게 뉘앙스가.
수사에 협조하면 우리도 봐주겠다.
그렇지. 예.
이거는 검찰과 협의한 내용을 전달하는 거고, 아, 검찰과 협의를 해주고 형량 딜을 해주는 조건으로 금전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그게 저 조모 씨 얘기입니다.
누구 얘기입니까, 그게? 아, 저 통화에 등장하는 저 조모 씨.
네네.
그 부회장 출신이라고 하는 이분이 나중에 얘기를 했어요?
예. 네. 음.
돈을 요구했다고? 얼마나 요구했다는 겁니까?
사십억 요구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건가 보죠? 그래, 당신들은 와가지고 리호남 봤다고 하고 그다음에 어, 그 돈 이재명을 위해 줬다고 해. 근데 그걸로는 좀 부족한데? 응? 지금 배 회장, 이게 배상윤 회장 구명하려면 돈이 좀 필요하겠는데?
네.
어? 현금이 좀 들어가야 되겠어. 그래서 얘기한 게 사십억이라는 거예요?
조 씨 주장은 그렇습니다.
조 씨 주장은?
예.
저분도 저기서 산전수전 다 겪은 분일 텐데 어딘가에 뭐 녹취록인가 뭐가 있나 보지?
네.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 롯데호텔 커피숍에서 권성동 의원이랑 배상윤 회장이 직접 통화를 한답니다.
예.
그 통화를 아, 국제전화로.
어, 두 분이 만나서?
그러니까 조 씨, 예, 만나서 배 회장이 조 씨한테 국제전화를 걸고 그거를 이제 권동성, 권동성 의원한테 바꿔줘서 둘이 직접적인 통화를 했다고 그래요.
아, 아, 둘이 만나서 일단 국제전화를 배, 배, 배 회장한테. 아하. 어. 어.
뭐 자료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네.